안녕하세요, 팝입니다. 여러분들 배스킨라빈스에 가면은 KBO 야구 피규어를 단돈 1,000원에 판매한다고 하는데요. 이게 한정 판매에다가 엄청나게 이쁜 레어템들이에요. 그래서 빨리 heopop이 가서 모조리 싹쓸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곳이 여러분들 지금 배스킨라빈스 매장 앞에 왔는데 여기 한번 볼까요? 이거야, 이거. 10,000원 이상 구매 시 KBO 랜덤 피규어 1,000원에 준다고 해요. 오, 완전 이쁜데 이거? 자, 한화, 두산, NC. 와, 공룡이야. 이거 어디지? 어디지? SK, SK. 이쁘네요. 이거 10,000원 이상 사면은 준대, 준대. 자, 지금부터 들어가 볼게요. 오, 요런 것도 있네. 여러분들 보면 포스터가 있는데 이게 스트라이크 캐슈넛 아이스크림이에요. 모양이 야구공 모양이에요. 야구공 모양. 이제 야구 개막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상품도 나오고 엄청 이제 인기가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겠다. 여러분들 여기 아이스크림이 있는데요. 야구공 모양 동그란 아이스크림이 블럭 모양 상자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이게 KBO 야구 콜라보 아이스크림이라고 합니다. 오, 이쁘다. 그리고 그 밑에는 이렇게 아이스 마카롱이 있는데 이것도 KBO 야구 콜라보 제품인가 봐요. 맛있겠다. 다 먹고 싶은데. 자, 그리고 여기서 하이라이트. 이거. 배스킨라빈스 baseball 케이크입니다. 이게 딱 하나 있어, 하나. 그럼 heopop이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을 10,000원 이상 사서 KBO 야구 피규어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heopop은 일단 이거 요거 사 먹을게요. 요거 3,300원이래. 안녕하세요.
주문 도와드릴까요?
저기 야구공 모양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블럭에 든 거.
블록팩이요? 네.
네, 그거 4개 살 건데 어떻게 열어요?
네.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꺼내드릴게요. 지금 네 가지 구단인데 네 가지를 드릴까요?
저기, 네, 다 주세요. 네, 종류별로. 이거 10,000원 이상 사면은 여기 캐릭터 주는 거죠?
네, 랜덤으로 피규어 1,000원에 증정해드리고 있어요.
10,000원 이상 구매 시 KBO 랜덤 피규어 1,000원에 준다고 합니다. 오, 캐릭터 엄청 이뻐요. 호랑이부터 시작해서 곰도 있고. 이쁘다, 이쁘다. 여기 유령도 있어, 유령. 유령 아니야 이거 맞죠? 공룡에다가 보면은 4월 15일부터 소진시까지인데 이게 한 3, 4일 되면은 다 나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거 추가해 주세요. 네. 저 근데 여기 왜 롯데는 없는 거예요?
아, 롯데가 구단 사정으로 인해서 따로 참여를 하지 않았어요.
네네. 아, 진짜요? 여러분들 허팝이 롯데 팬인데 롯데는 없대요. 네, 구단 사정으로 인해서 없다고 합니다. 할 수 없지. 다음에 꼭 캐릭터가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허팝은 여기가 지금 서울이니까 두산 캐릭터 요거 이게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게 랜덤 박스예요. 그래서 더 재미가 있는 것 같고, 여기 보니까 요거 귀신 모양 같지 않아요? 공포 스타일 유령 캐릭터도 있어. 자, 이게 한화도 있는데 한화가 엄청 이뻐요. 허팝은 이 두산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자, 좀 이따가 랜덤 박스 한번 열어볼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4종 세트가 있네요. 자, 이 안에 오, 아, 이 껍질을 벗겨야 된다. KBO 야구 아이스크림은 슈트라이크 캐주넛 이 아이스크림이 들어있네요. 자, 상자 안에 아이스크림이 한가득 들어있어요. 꽉 차 있어. 자, 그리고 이렇게 각 구단 캐릭터가 그려져 있어요. 자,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이게 중요해요. 이거. 여기 8개 캐릭터 중에 하나가 들어있는데 랜덤 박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두산. 자, 왠지 두산일 것 같은데. 두산, 두산. 오, 뭘까, 뭘까? 자, 아, 이럴 수가. 이거 어디지? 자, 한번 봅시다. 근데 엄청 이뻐요. 노란색 망토? 머리 같아요, 머리. 여기 보니까 이거는 SK입니다. SK. 이렇게 해서 밑에 꼽는 게 있는데 이렇게 꼽으면 SK 캐릭터입니다. 밑에 받침 있잖아요. 요거를 이 아이스크림 뚜껑에 합체시킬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오, 이쁘지 않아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뚜껑을 딱 열어서, 왜 안 열리지? 맛있다. 포도가 들어가 있어요. 자, 담고 나면 뚜껑을 다시 이렇게 딱 닫으면 KBO 야구 캐릭터가 이렇게 떠요. 오. 그래서 이거 나중에 컴퓨터 앞이라든지 아니면 TV 위에 올려놓으면 엄청 이쁠 것 같아요. 근데 허팝이 원했던 두산 캐릭터가 안 나왔어요. 그래서 10,000원치 또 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허팝이 KBO 야구 두산 피규어 얻기 도전했는데 실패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칠 리가 없겠죠. 다시 배스킨라빈스 가서 두산 피규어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케이크 사 먹을게요. 케이크 보면은 basketball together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지 맛이에요. 아홉 가지 맛. 자, 이제 주문할게요. 네, 저기 baseball 케이크 하나 주시겠어요?
포장하세요?
네, 포장할게요.
피규어 이거 추가되죠?
아, 네네, 추가해.
네. 지금은 시식 타임. 갖고 온 와플 콩맛 보는 시간. 와, 이런 거 공짜, 공짜, 공짜. 감사합니다.
랜덤.
아, 랜덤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랜덤 박스 다시 열어볼게요. 자, 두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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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산. 자, 지금 아직 몰라요. 뭔지 몰라, 뭔지 몰라. 자, 뭘까? 오! 호랑이, 호랑이. 오, 이쁘다, 이쁘다. 오. 여러분들, 근데 여기 영수증을 보니까 진짜 야구 슬러거 골든볼 3,000개를 준다고 합니다. 이게 33,000원치 아이템이라고 해요. 자, 이거 나중에 집에 가서 한번 해볼게요. 드디어 허팝이 KBO 야구 피규어를 다 모았습니다. 오, KT부터 시작해서 기아, 한화, 삼성 등등등등. 근데 보면 진짜 이뻐요. 이게 진짜 잘 만들었어요. 이게 1,000원이라는 것 자체가 대박인 것 같아요. 아마도 이게 한정 판매다 보니까 일주일? 아니 한 2, 3일이면 이거 다 매진되지 않을까 걱정되기 <laughs> 시작합니다. 그럼 허팝이 이제 야구 보러 갈 건데요. 두산 경기야. 그렇기 때문에 두산 피규어를 모자에 딱 붙이고 야구 보러 가겠습니다. 지금 허팝이 서울 잠실 야구장 앞에 와 있는데요. 오, 야구장이 아주 위풍당당합니다. 여기 온 이유는 배스킨라빈스 피규어 이거를 또 허팝이 받았는데 그냥 맞죠? 집에 전시해 놓으면 아깝잖아요. 그래서 허팝 모자에 배스킨라빈스 두산 피규어를 달고 모자를 쓰고 오늘 잠실 야구장에서 두산 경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고고싱! 우와, 우와, 우와! 드디어 허팝이 야구장 안에 들어왔습니다. 자, 보이시죠? 열기가 장난 아닌데요. 허팝도 배스킨라빈스에서 받은 레어 한정템 피규어를 모자에 달고 응원을 할 거예요. 오늘의 경기는 바로 두산과 넥센입니다. 허팝은 모자에 두산 피규어를 달았으니까 두산 응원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두산이 역전당해서 지고 있어요. 허팝이 열심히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